좋은 아침입니다. 오늘부터는 또 베드로의 사역이 이제 그의 사역이 이방에까지 이제 퍼져가는 모습들을 이제 오늘부터 시작해서 며칠간 보게 됩니다. 살펴보겠습니다. 사도행전 9장 32절에서 43절입니다. 32절, 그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다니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 자, 베드로가 여러분 예루살렘에서 이제 사마리아로 지경을 넓혔고요. 그 빌립의 사역을 통해서 이제 또 더 나아가서 이제 갈릴리 지역으로 좀 올라가게 됩니다. 룻다는 샤론 평원에 있는 한 그 읍인데요. 이곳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이제 예루살렘, 또 사마리아, 갈릴리 점차 사역이 확장되어져 가고 있는데요. 33절, 거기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는 중풍병으로 침상에 누운 지 8해라. 34절, 베드로가 이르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 35절, 룻다와 샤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오니라. 그곳에서 애니아라 하는 사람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걷게 하는 표적을 행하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일을 통하여서 그 룻다와 그 룻다가 이제 있는 그 샤론 평원에 있는 많은 사람들이 주께로 돌아오는 그런 놀라운 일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샤론 들판에서 일어난 이 구원의 역사는 이사야서에 보면 샤론은 양떼의 우리가 되겠고라고 하며 이제 예언되어 있는 장면이 있는데요. 이곳에서 일어난 구원의 역사는 또 이와 같은 예언의 성취이기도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샤론의 꽃으로 비유한 찬송가가 있죠. 샤론 들판에 허드러지게 피어 있는 많은 꽃 중에 한 송이처럼 오신 겸손한 예수 그리스도를 노래하는 그런 노래입니다. 그리고 이 샤론의 장미라는 그 이름이 Rose of Sharon이 바로 무궁화를 상징하는데요. 그래서 사실 예수님이 샤론의 꽃이다라고 하는 노래는 예수님은 무궁화와 꽃이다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피고 지고 또 피어 또 그 자리에 서서 그 많은 꽃들과 어울려서 이렇게 겸손하게 그렇지만 모든 사람을 구원으로 이르는 바로 그 꽃이다 이런 노래인데요. 어쨌든 이 샤론 들판에서 일어난 이 구원의 운동은 예수 그리스도를 겸손히 받아들이는 자들에게 일어나는 하나님의 위로의 사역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룻다의 사역에 이어서요, 욥바로 그의 사역이 또 전진해 갑니다. 욥바는 이 이제 갈릴리 지역에서 서쪽에 바닷가에 있는 그 당시로 치면 이제 고을이 되겠죠. 욥바로 그의 사역이 확장되어 간 거 보겠습니다. 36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라. 37절 그때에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누이니라. 욥바라는 지역에 그 예수의 제자인 다비다라는 사람이 있었는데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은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녀는 많은 과부들의 부양자의 역할을 감당하고 있었는데요. 이와 같은 선행과 구제를 하나님은 기뻐하신다고 누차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선행과 구제가 많았던 그 여제자가 병들어 죽게 되었고요. 마침 그곳에 베드로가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38절 룻다가 욥바에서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 지체 말고 와달라 간청하여. 그러니까 룻다에서 사역하고 있던 베드로는 이제 그 욥바와 가깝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녀의 장래를 알리면서 와달라고 부탁을 하게 된 것이죠. 39절 베드로가 일어나 그들과 함께 가서 이르매 그들이 데리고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그들과 함께 있을 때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 보이거늘. 정말 그 많은 과부들의 위로자와 또 부양자의 역할을 감당했던 그녀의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는 이 모습을 보고는요. 40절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이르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은지라. 너무 놀랍게도 이 여인이 또 부활하는 그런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초대교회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약속하셨잖아요. 내가 하던 일을 너희가 할 것이고 나보다 더 큰 일을 할 것이다 그랬는데요. 앉은뱅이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이 중풍병자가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이제 죽은 자가 살아나기도 하고, 정말 이 복음이 그냥 이론이 아니라 실제임을, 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론을 남겨주시고 가신 것이 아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아 예수께서 하시던 일을 할 수 있는 능력을 주셨음을 명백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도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곳에서 또 표적과 기사가 일어납니다. 물론 표적과 기사가 항상 일어나는 것은 아닐 수 있습니다. 특별히 복음이 이미 많이 증거되어진 곳에서도 계속 표적과 기사를 일어나기를 기대하거나 혹은 또 표적과 기사에 막 집중하는 것에 대해서는 우리가 조금 그 위험성은 기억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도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선교지 최접경 지역들에서는요, 복음과 함께 표적과 기사가 일어나는 일들을 심심찮게 보고를 통해서 들을 수 있습니다. 어쨌든 이 표적이 복음의 증언이 된 것을 성경은 여러 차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표적이 목표가 되어서는 안 되지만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실제이기 때문에 지금도 이 표적과 함께 하는 것은 우리가 부인할 수 없고요. 또 이것에 대해서 사모하는 마음도 그쳐서는 안 됩니다. 단지 주객이 전도되어서 표적이 주가 되게 하는 것, 이것들은 우리가 지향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어린 아이 때와 어른의 때의 모습에서 어린 아이 때에는 수업을 할 때 어떤 교보재 같은 것을 많이 사용하고 하잖아요. 그죠? 근데 어른이 되어서는 그런 경우가 좀 적어지지 않습니까? 신앙도 핵심은 결국 말씀이고요. 하나님과의 관계이고요. 근데 그 안에 들어가기 위해서 분명히 어린아이의 신앙을 가진 사람도 있고, 그때는 또 표적도 필요하고 능력도 필요하고 기적도 필요합니다. 우리가 교회가 하나님 말씀 전한다는 것, 말씀을 강조한다는 것으로 또 표적과 기사를 등한히 해서도 안 되고요. 혹은 또 말씀을 등한히 하면서 표적과 기사만을 쫓는 은사주의로 빠져서도 안 됩니다.
그리고 지금도 선교지에서 이와 같은 일들이 힘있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교회가 선교적인 교회가 되어지고 교회가 영혼 구원을 위해서 애쓸 때, 교회가 영적 최전선에 서 있을 때 이와 같은 기적들이 또 자연스럽게 동반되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쨌든 이 부분들을 보면서 오늘 다시 한번 우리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특별히 질병 가운데 고통하고 있는 지체들을 위해서 간절히 또 중보하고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자, 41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가 살아난 것을 보이니 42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은 사람이 주를 믿더라. 하나님께서 이 선행과 구제를 기뻐하셨고 또 이 복음이 증거되어지는 과정 가운데 그녀를 또 하나님의 긍휼의 표상으로 삼으시자 많은 사람들이 기뻐하고 또 많은 사람들이 주님께로 돌아오는 그런 기적이 욥바 가운데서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룻다로 내려갔다가 욥바로 이끌림 받았는데요. 사실 욥바에 가 있는 것은 또 한 가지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욥바는 또 가이사랴에서 가깝고요. 가이사랴는 고넬료가 살고 있습니다. 이제 갈릴리까지의 사역을 넘어서 이방인에게 이제 복음이 증거되어지게 하기 위하여서 룻다를 거쳐 욥바, 욥바를 거쳐 가이사랴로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십시오. 지금 이 복음의 확산을 이 제자들이 기획한 것이 아니라 성령께서 앞서서 진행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놀라운 일입니다. 마지막 절 43절 보겠습니다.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이 있어 시몬이라 하는 무두장이의 집에서 머무니라. 자, 욥바에서 이제 잠시 거주한 게 아니라 이 부흥이 일어났기 때문에 그곳에서 여러 날을 있게 되었는데요. 그가 머문 장소는 무두장이 시몬의 집이었습니다. 같은 시몬이란 이름은 같은데 어쨌든 그의 직업은 무두장이었습니다. 무두장이란 이제 죽은 짐승의 가죽을 벗겨서 그것을 가지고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해서 이제 다음 단계의 사람들에게 넘기는 것을 이야기하죠. 무두질이란 이제 가죽을 이렇게 부드럽게 만드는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죽은 짐승을 가죽을 벗겨서 그것을 부드럽게 만들어서 가죽 공예업자들에게 넘기는 그런 일을 하는 사람인데요.
사실 이 죽은 짐승을 다루는 것은 율법적으로는 부정한 일이라고 여겼고, 그래서 멸시하고 가까이 하지 않는 문화가 유대인들에게 있었습니다. 죽음은 자연스러운 것이 아니라 죄의 결과이기 때문에 죽음을 가까이 하지 않는 것은 죄를 가까이 하지 않게 하기 위한 사실은 그 유치원 교육과 같은 그런 것이기 때문에 율법에서는 죽은 짐승을 가까이 하는 것은 부정하다 이렇게 가르쳤는데요. 어쨌든 이것 때문에 사람들은 가까이 하지 않았는데 베드로가 복음이 들어가고 나자 사실은 조금씩 이제 장벽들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조금 지나면 이제 이방인에게 나갈 터인데 사실은 여기 유대인 무두장이에게 나아가는 것도 일종의 장벽인데 이 장벽이 무너지고 그 다음에는 이제 심지어 이방인에게 나아가는 그런 장벽까지 무너지게 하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죄인과 함께 식사하시고 죄인을 위해서 세상에 오셨다고 말씀하셨는데요. 제자들의 모습에서도 보면 그와 같은 모습들이 하나하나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심은 씨앗은 하나도 헛되지 않고 또 자라고 있음도 보여주는 내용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 샤론 들판에서 일어난 중풍병자의 치유의 역사와 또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따르는 양이 되어 양떼가 우리에 머무르게 되는 그런 아름다운 역사를 보게 됩니다. 샤론의 꽃으로 오신 겸손하신 예수 그리스도여, 우리가 겸손하지 않으면 그분을 알 수 없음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겸손한 마음 되어서 샤론의 꽃으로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양떼의 우리에 속한 양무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선행과 구제가 심히 많던 다비다의 부활의 기적을 봅니다. 주께서 선행과 구제를 얼마나 기뻐하시는지 표시내셨습니다. 우리도 선행과 구제에 힘쓰는 저희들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부활의 기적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단지 이론이 아니라 생명의 능력임을 또 정확하게 표적을 통하여서 드러내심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표적 자체를 쫓아서는 안 되겠지만 주님 정말 복음을 위하여서 영적 최전선에 서서 싸우고 기도하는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시고, 또 복음이 들어가야 될 영혼을 위하여서 또 치유와 회복을 구하며 기도하는 저희 공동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이 선교를 이끌어 가심을 보게 됩니다. 룻다를 지나 욥바로, 욥바를 지나 가이사랴로 이끌어 가시는 주님의 이끄심이 오늘도 있을진대 오늘도 우리의 걸음걸음 주님 의지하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고 우리 안에 있는 스스로 만들어낸 벽들을 또 무너뜨리며 참 진리 안에서 자유하며 더 깊은 진리로 나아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지게 오늘 하루가 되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